안녕하세요. 소소한 주식의 소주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는지요? 코로나가 392명이 나왔죠. 23일 기준으로. 네, 그래서 일단은 월요일장 월요일에도 코로나 확진 숫자 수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 사실 또 주식시장이 움직일 것 같은데요. 일단 차트 잠깐 보면서 말씀드리죠. 오늘은 사실 제가 다른 거를 뭘 해야 되나 싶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은 좀 특징 있는 우리들제약, 그쵸? 거의 사면방으로 이제 사면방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쳤는데 결과적으로 또 오늘 이렇게 거의 하한가 수준으로 맞았고요. 그 다음에 엑세스바이오도 마찬가지로 굉장한 흐름을 보이다가 오늘 하한가를 맞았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테마주를 <laughs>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누가 봐도 대장인 것 같았는데 하한가를 만들어 버리고 또 다른 제약주가 또 상한가가 나오고, 그래서 사실 누가 진짠지 누가 가짠지 사실 판단이 안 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또 나라에서 이제 코로나 관련 백신주에 관련된 주 중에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이 주가 선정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급등을 보여주었죠. 다른 대형주들, 대웅제약이나 셀트리온도 선정이 됐긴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이 지금 진원생명과학이 가장 금액적으로 이제 시총도 낮고 이제 기본적으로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코에 뿌리는 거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랜 시간 이거는 과거에 제가 한번 이제 작업을 해서 이제 수익을 냈던 건데, 오랜 시간 동안 이제 횡보를 하다가 드디어 이제 뉴스 하나로 터지면서 이렇게 큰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아무래도 월요일날에도 특별한 일이 없으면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건 사실 테마주는 아무도 모르는 거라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KG, 네, 어떤 분이 물어보시는데 kg케미칼 같은 경우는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계속 상황을 버티고 있죠. 그죠? 상한가를 한번 만들고 나서 계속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이것은 아마 장이 좀 개선이 되면 아마 쏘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상승으로 다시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7,000원대 목표인 것은 아직도 전 유효하다고 생각하고서 저는 아직도 들고 있고요. 일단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회적 거리 또 3단계가 되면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 방향성은 당연히 아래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일단은 지켜보는 걸로. 지금 사실 내가 물려있다라고 해서 파시는 건 사실 별로 안 좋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코로나라는 그 정세 상황상 이제 아무래도 한번 그 코로나를 처음 맞이할 때도 엄청나게 장이 빠지지 않았습니까? 뭐 이번에도 그렇게 될 거고, 또 그게 또 괜찮아지면 다시 또 회복세로 돌아설기 때문에 지금 또 이거를 팔아버려서 손실을 내시는 것보다는 일단 한번 가지고 계시고 계속 유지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체크로 이제 세 가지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어제 말씀드렸던 거, 제가 말씀드렸던 거 중에 SK 하이닉스가 있었는데, SK 하이닉스 제가 71,600원에 아주 주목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었는데, SK 하이닉스 앞에 6자가 떨어지면 풀매수다, 막 이런 제가 지인들한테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사실 그런 하이닉스주인데, 이제 아무래도 화웨이 문제 때문에 이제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급락을 보여줬는데, 오늘 사실 반등을 좀 보여줬어요. 사실 뭐 6%까지 반등을 줘서 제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laughs> 뭐 수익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확실치가 않아서 어디까지 방향성을 보여주어야 될지 사실 트럼프 손에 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좀 안전한 대형주 위주로 사실 오늘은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일단 스튜디오 드래곤을 보실 텐데요. 스튜디오 드래곤은 이제 드라마 관련주입니다. 드라마 관련주인데 요새 대세죠. 이곳에서 만든 드라마가 거의 우리나라 드라마 시장의 대세라고 보여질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 주는 언택트주입니다. 네, 비대면 주이기 때문에 넷플릭스에 있는 뭐 드라마 같은 뭐 최근에 이제 방영하고 있는 비밀의 숲이나 그다음에 사이코지만 괜찮아 이런 것들이 히트가 되면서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퀄리티 있는 드라마들은 현재 저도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서 많이 보지만 대부분 다 스튜디오 드래곤에서 뭐 미생, 뭐 도깨비, 미스터 선샤인, 그 다음에 뭐죠? 사랑의 불시착 다 스튜디오 드래곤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2분기에 최고 실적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사실 저는 이게 아무래도 좀 이제 주도적으로 좀 더 이제 비대면주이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8만원대까지 떨어지면 저는 무조건 매수를, 8만원 초반까지 떨어지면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 가격에서도 저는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 바운더리 안에 8만 뭐 좀 크게 보면 84,000원부터 매수를 해서 떨어지면 떨어지면 저는 계속 매수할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네, 카카오가 비대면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튜디오 드래곤도 비대면주이기 때문에 괜찮은 실적을 보여줄 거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드라마 촬영장의 촬영이 중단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려오긴 하는데, 그거만 좀 개선이 된다면 충분히 좀 이제 언택트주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스튜디오드래곤 저는 아마 내일 빠져나갈 수 있는, 제가 갖고 있는 5, 6개 있는 종목이 중에 하나가 빠져나갈 수 있으면 저는 스튜디오 드래곤을 사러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또 보여드린 게 SK디스커버리입니다. SK디스커버리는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자회사입니다. 아, 자회사가 아니라 저 뭐죠? 지주회사입니다. 네, 지주회사라서 사실 좀 약간 알짜배기들만 가지고 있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에스케이를 이제 추천드리고 나서 그날 에스케이는 가만히 있고 SK 디스커버리만 상한가를 쳤던, 네, 그런 기억이 나는데, 현재 SK 디스커버리도 저는 주가 흐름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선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관련되어 있던 종목도 뭐 여러 가지가 지금 묶여 있는 건데, 그 중에 뭐 말씀을 드리자면 뭐 일단 가스, 발전, 백신, 그다음에 생명과학에 대한 중심으로 가치 창출에 대한 이제 큰 지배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뭐 코로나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생명과학이나 아니면 뭐 가스 발전에 관련돼서 좀 큰 힘을 받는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주가 뭐 냉정하게 봤을 때 6만 5천 원을 깨고 내려와도 매수할 만한 하고, 6만원 밑으로 내려와도 전 충분히 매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전할 거라는 믿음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어떠한 테마주보다는 이러한 주를 좀 매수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사실 코로나주가 누가 대장인지, 그 다음에 전기차, 수소차 뭐 이런 거는 일단 움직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북한에 관련된 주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볼 때는 좀 더 안전한 주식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주식을 좀 사놓는 게, 아까 말했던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아니면 또 비대면주로 또 게임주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많이 떨어진 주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한 디스커버리 한번 보시는 게 관심 종목에 넣어서 한번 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세 번째 아모레퍼시픽은 제가 지금 아모레퍼시픽이 상대적으로 이게 대기업이긴 하지만 굉장히 주가 흐름이 안 좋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3월 달부터 3월에 뭐 거의 뭐 14만원 최저가를 찍어 놓은 상황에서 계속 흐름 자체가 안 좋죠. 왜냐면 코로나이기 때문에 뭐 중국도 어느 정도 시장도 우리나라와 이제 막혀 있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이제 코로나 회복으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었는데, 지금 사실 저의 지인들은 사실 15만원대에서 좀 많이 매수를 했었습니다. 이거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해서. 근데 이제 19만원까지 이제 기대감으로 19만원까지는 올랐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다시 터지면서 다시 이제 하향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가면 떨어지겠죠. 더 떨어지겠지만 결국 한 16만원대에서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16만 5천원, 뭐 17만원까지도 저는 이 바운더리 안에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대형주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모레퍼시픽이 망할까 망하지는 않겠죠. 네. 그래서 좀 상황이 나아지면 어떻게 보면 저희 나라 이제 화장품에 대한 거의 뭐 대장격인 주이기 때문에 회복하지 않을까, 주가를 회복하지 않을까 싶어서 최대한 낮게 있는 상황에서 한 매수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차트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서 올려놓으려고 상황에 봐서 올려놓기 위해서 이렇게 거래량을 이만큼 터트린 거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황을 봐서 이렇게 올려놨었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다시 이제 주저앉고 있는 모습인데, 뭐 한 16만 5천원 이 라인까지 떨어지지 않을까요? 16만 5천 라인에서 떨어지면 뭐 매수하셔서 한 번 더 기회를 좀 더 엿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은 지금 코로나가 잠잠해지기까지는 최대한 안전하게 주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웬만하면 진짜 이 회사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주식을 샀냐에 대한 생각이 좀 있어야 됩니다. 아, 실적으로 샀나? 아니면 뭐 정치주 테마주인가? 아니면 북한에 관련주인가? 이런 걸 생각해 봤을 때 뭐 실적주는 저는 그냥 들고 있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무의미하게 그냥 뭐 정치 테마나 아니면 뭐 코로나도 사실 솔직히 막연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어느 게 진짜인지 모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어떤 주가 어떤 이제 회사가 코로나 백신을 만들어서 저희한테 이제 제공이 될지는 뭐 누가 먼저라는 걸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막연한 기대감으로 지금 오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잘못 들어가시다간, 아까 보셨죠? 엑세스바이오 오늘 뭐 풀리자마자 네, 저도 이거 단타 한번 들어가 볼까라는 생각을 했었죠. 네, 단타 들어가 뭐 어림없는 소리였습니다. 단타 따위를 기회를 주지 않았고, 마찬가지로 우리들 제약도 역시 그런 걸 절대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 쳐다보시지 마시고요. 좀 안전한 주 위주로 좀 쳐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참 제가 별건 아니지만 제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코로나 걸리시면 모두가 힘들어지니까요. 네, 마스크 잘 쓰고, 네, 다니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